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외국인 등록번호가 없는 외국인의 원천세 신고 방법에 대해서 5분 특강을 진행할 현백세무회계사무소의 이현희 세무사입니다. 우리가 원천세 신고를 하다 보면 외국인에 대한 원천세 신고를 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죠. 일반적인 원천세 신고를 할 때 그 외국인은 우리가 외국인 등록번호를 받아서 그 외국인 등록번호를 기입해서 신고를 하면 되는데, 외국인 등록번호가 없는 외국인에 대해서 원천세 신고를 해야 되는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럼 외국인 등록번호가 없는데 원천세 신고를 어떻게 할까? 할 수가 없는 걸까요? 아니죠. 만약에 할 수가 없다면 제가 이 자리에 서 있지도 않을 거예요. 자, 오늘은 외국인 등록번호가 없는 외국인의 그 원천세 신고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이 외국인 등록번호가 없는 외국인을 신고를 하기 위해서는 일단 몇 가지 정보가 좀 필요합니다. 뭐가 필요하냐면 국내 거소신고 번호 또는 여권 번호를 알아야 되고요. 그 외국인의 국내 거주지의 정보를 알아야 됩니다. 이 정보를 먼저 수집을 한 다음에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관할 세무서에 전화를 하시는 거예요. 전화하셔서 그 외국인에 대해서 원천세 신고를 하려는데 외국인 등록번호가 없다. 그러니까 이에 대해서 세무서에서 등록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 관련된 그 외국인의 그 여권 그 사본이나 아니면 국내 거주지 정보를 뭐 팩스로 보내드릴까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보내드리면 관할 세무서에서 등록을 해주게 됩니다. 이렇게 직권 등록을 해주시고 나서 우리가 원천세 신고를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절차가 왜 필요할까? 잘 아시다시피 일반적인 원천세 신고, 우리가 매달 혹은 반기별로 하는 원천세 신고에서는 이 그 외국인의 그 정보, 그러니까 이제 외국인 등록 번호나 또는 내국인인 경우에는 주민등록 번호에 정보가 들어가는 건 아니죠. 하지만 우리가 지급명세서 제출이라는 과정도 필요하기 때문에 해당 지급명세서에는 그 소득의 귀속자별로 그 명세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명세가 들어가려면 외국인인 경우에는 외국인 등록 번호가 필요하고, 이렇게 외국인 등록 번호가 없는 경우에는 관할 세무서에서 직권으로 등록을 해주어야 우리가 지급명세서 제출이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외국인 등록번호가 없는 외국인에 대한 원천세 신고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